네, 안녕하십니까. 더팩트 강일홍 기자입니다. 9월의 첫날이자 새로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9월 1일 강일홍의 오늘 연예 시작하겠습니다. 연예계 가짜뉴스는 심각합니다. 스타와 유명인을 사실과 다른 허위 내용을 퍼뜨려 눈과 귀를 현혹하는 것인데요. 치명적 이미지 훼손, 그리고 명예훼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충격적이고 센세이셔널한 이런 내용을 가짜로 만들어야 더 효과가 있다 보니 악성 루머로 빠르게 확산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쉽게 출처를 밝히기가 어렵고 제재하기도 쉽지 않다는 겁니다. SNS상에서 치고 빠지는 수법이 갈수록 진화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축구스타 출신이죠. 축구스타 박지성의 아내 김민지는 전 SBS 아나운서로 활약했죠. 10여 년 전입니다. 결혼 이후에 연예계 활동을 중단했죠. 대한민국 최고의 월드컵 스타와 결혼하면서 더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김민지 전 아나운서, 가짜뉴스에 분노했습니다. 김 전 아나운서는 지난달 30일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나와 남편이 만나서 결혼한 이야기는 도파민, 민족을 만족시키기엔 턱없이 밋밋했나. 연애할 때도 온갖 배신과 복수, 치정 얽힌 스토리가 생성되더니 이제는 결혼 반대설, 이혼설, 셋째 임신설, 온갖 엉터리 뉴스가, 가짜뉴스가 나온다고 이렇게 불편한 속내를 토로했습니다. 김 전 아나운서 캡처해 올린 이미지를 보면 아이를 안고 즐거워하는 본인 모습, 그리고 부모님 반대도 결혼한 아나운서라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박지성과 다정한 포즈로 찍은 사진에도 예상치 못한 김민지 부모님의 반대로 갈등을 겪었다. 평범한 직장인을 사이로 기대했던 만큼 걱정이 컸다. 이런 근거 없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모두 다 실제 사실과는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둘은 결혼 당시 어떤 양가 부모님들 반대도 없었고 가족들의 축복 속에 결혼을 했죠. 10여 년 넘게 누구보다 다정다감한 부부 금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김민지 아나운서와 박지성 결혼한 건 2014년이니까 한 11년 정도 결혼한 지 그렇게 됐는데요. 잠깐 김민지 아나운서 그리고 박지성 얘기를 하다 보니 잠깐 여담 한마디 제가 추가하겠습니다. 두 사람 열애 기사는 12년 전이죠. 2013년 6월에 더팩트가 단독으로 데이트하는 장면을 포착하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당시 박지성은 32살, 김민지 아나운서는 28살 때였습니다. 박지성이 당시에 여배우 김모 배우와 열애설이 나돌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팩트가 김민지 아나운서와 박지성이 데이트하는 장면을 직접 포착해서 한강 둔치에서 다정하게 앉아서 서로 데이트하는 장면들이 노출되고 나서 엄청난 화제가 됐었죠. 그 당시에는 2013년 6월, 그 당시에는 2014년 브라질 월드컵을 한 1년 정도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당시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한국과 이란전이 펼쳐진 그날인데요. 6월 18일 밤 박지성이 당시 SBS 축구 정보 프로그램 풋볼 매거진 골을 진행하던 김민지 아나운서와 데이트를 즐기는 장면이 포착이 된 겁니다. 한여름밤 데이트는 축구 대표팀 응원 데이트로 시작됐지만 두 사람은 한강 둔치로 벤치에 호젓하게 앉아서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이 사진에 찍혔습니다. 열애 소식을 알린 지 1년 만에 둘은 결혼했죠. 2014년에. 그리고 인꼬부부로 산 지 11년. 현재는 초등학생 딸 그리고 아들 남매를 두고 있습니다. 가짜뉴스는 이런 상황에서 나온 것이라서 더 당사자들을 분노하게 하고 있는데, 김 전 아나운서, 김민지 아나운서는 아줌마 아저씨 사는데 관심 가져줘서 고맙다. 남편, 박지성이죠. 남편은 예전부터 유명한 1등 신랑감이었다. 이렇게 의미 있는 글을 올렸습니다. 연예계 가짜뉴스 참 심각합니다. 가수 남진 사망, 가수 장미화 사망, 배우 겸 가수 김성한 교통사고로 중상, 뭐 이런 뉴스들이 부지기수입니다. 누가 봐도 깜짝 놀랄, 일단 가수 남진 사망 이렇게 아침에 기사가 아니죠. SNS에 유튜브로 올라오면 못 모르고 보시던 분은 정말로 깜짝 놀라서 언론사로 전화까지 옵니다. 요즘에는 이런 내용들 저도 뭐 많이 그런 가짜 뉴스와 관련해서 얘기를 많이 들었고, 또 당사자한테 직접 연락이 와서 내가 죽었다고 그러는데 우리 강 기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뭐 이렇게 상의하는 가수분들도 있습니다. 원로들 중에. 뭐 당연히 뭐 그냥 무시해라. 뉴스라는 게 워낙 관심사이다 보니까 이거를 가짜로 만들어서 누군가 이용하려고 그러는 건데, 그거를 어떤 제재를 가기 위해서, 사실 제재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있는데요. 배우 고현정도 사망설에 분노했습니다. 석 달 전이죠. 지난 5월에 자신의 SNS 영상에 아, 진짜 그런 게 있었어요. 쇼크다. 이렇게 자신의 사망설에 대해서 반응을 했는데, 뭐 54세 고현정 사망, 이런 자극적인 썸네일이 합성이 돼서 유튜브에 올라오면 그냥 그걸 그 자체를 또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절대 믿어서는 안 되고요. 확인하면 됩니다. 금방 잠시면 확인이 되는데요. 고현정뿐만 아니라 박미선, 박준형, 강호동, 신애라, 유명 연예인들 사망설, 이혼설, 불화설, 교통사고설, 뭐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예를 들면 박미선 56세 사망, 나훈아 40세 연하 신부와 깜짝 결혼 발표, 신애라 56세로 사망, 강호동 53세 나이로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 이런 자극적인 문구가 그대로 썸네일에 올라옵니다. 이런 가짜뉴스가 왜 만들어지겠습니까? 딱 한 가지입니다. 유튜브 조회수 때문인데, 쇼킹한 가짜뉴스 영상은 그냥 아무런 내용도 없이 그런 제목으로, 그리고 AI가 목소리를 입혀서 정말 엉터리 뉴스를 조잡하게 짜기한 그런 내용인데도 조회수가 10만, 많게는 100만 건에 이릅니다. 이거는 아마 낚시성 제목만 보고 들어왔다가 실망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태반이겠지만, 어쨌든 그거를 또 믿는 사람들도 있다. 이 정말 너무나 심각하고 가짜 뉴스가 흐리는 이런 폐해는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뉴스, 이 정도 무게 있는 연예인이 사망했다 이러면 일단은 정말 진짜 뉴스라면 뭐 사람이 살다가 갑자기 세상을 떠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진짜라면 언론사들이 이 기사로 안 다룰 수가 없는 겁니다. 대서특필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잠깐만 수고를 하면 됩니다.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언론 뉴스로 검색해보면 사실이라면 그런 기사가 있을 거고, 전혀 아무런 근거가 없다면 그 자체가 거짓말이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TS 정국 사생팬과 관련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팬들이 좋아하는 가수나 배우를 만나고 싶은 것은 팬들이라면 당연한 일입니다. 팬덤 문화는 그래도 지켜야 할 선이 있는데요. 팬심이 지나치면 집착으로 가고 이 집착이 또 결국은 스토커가 돼서 불미스러운 얼굴을 붉히는 일이 벌어지곤 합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멤버죠. 정국의 자택에 40대 여성이 무단 침입했다가 현행범으로 체포됐다는 소식입니다. 31일 자정을 넘긴 시간대, 그러니까 오늘이 1일이니까 어제 새벽이겠죠. 40대 여성이 주거침입 혐의로 용산경찰서에 연행됐는데 전날 밤, 그러니까 8월 30날 밤 심야죠. 11시 20분쯤 정국의 자택 주차장에 침입한 사실이 발각돼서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체포됐다는 얘기입니다. 정국의 자택 침입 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정국이 전역했던 지난 6월에도 30대 중국인 여성이 정국의 집을 찾아와 현관 비밀번호를 수차례 누르다가 경찰에 체포된 바 있습니다. 정국은 오늘이 생일입니다. 9월 1일이죠. 로스앤젤레스 유명 공연장 할리우드 보울에 정국을 기리는 헌정 명판을 설치하는 생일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해외 팬베이스 골든 JK 유니버스 그리고 JK 글로벌 웹사이트 정국 USA가 정국의 생일 9월 1일을 기념해 Golden Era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며 소셜 미디어 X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할리우드 보울은 최대 약 17,000명 이상을 수용할 수 있는 세계적인 유명 야외 공연장입니다. 전설적인 아티스트들이죠. 마이클 잭슨, 비틀즈, 휘트니 휴스턴, 머라이어 캐리 이런 아티스트들이, 엘튼 존 역사적인 공연해온 그런 곳입니다. 그곳에 헌정 명판이 설치됐다. 정국의 헌정 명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송가인이 모델로 발탁됐다는, 노래방 모델로 발탁됐다, 이런 소식도 있습니다. 금영 음악 콘텐츠 플랫폼 기업이죠. 상당한 기업이죠. 음악, 우리가 노래방 가면은 그 음악 콘텐츠를 우리가 부르고 싶은 노래, 어떤 노래든 이제는 뭐 기술적으로 다 완벽하게 음향 모든 거에 대해 잘 돼 있는 그런 음악 콘텐츠 플랫폼, 금영뿐만이 아니라 몇 개 있죠. 송가인이 미스트롯 시즌 1에서 진으로 발탁된 이 트로트 열풍의 주역이고, 또 트로트는 우리 노래방에서 주력 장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영이 언제 어디서나 음악으로 국민에게 즐거움을 전하는 송가인의 힘이 기업의 폭넓은 음악 콘텐츠와 만나서 강력한 시너지를 낼 것이라, 이런 기대감으로 발탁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금영과 전속 모델 계약을 체결한 송가인은 금영 노래방은 저를 비롯해 많은 분들의 추억이 담긴 공간이고, 저 역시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며 꿈을 키웠던 기억이 있다. 이번 모델 활동이 더욱 특별한 경험이고 금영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더 큰 즐거움과 1호를 국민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소감을 밝혔습니다. 빌보드는 그냥 언급해도 관심이 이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 20, 30년 전만 해도 빌보드는 꿈의 무대였죠. 한국 가수가 빌보드에 오르는 것은 그야말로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K-팝이 빌보드 단골이 됐습니다. 그만큼 위상이 차고 넘칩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아이돌이죠. 스트레이키즈가 빌보드 역사 최초의 대기록을 수립했다는 소식입니다. 빌보드는 8월 31일 예고 기사를 통해 스트레이키즈의 네 번째 정규 앨범 카르마가 발매 첫 주 미국에서 약 31만 3천 장의 판매량으로 9월 6일자 기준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200에 1위 등극했다고 밝혔습니다. 스트레이키즈가 빌보드 200 1위에 오른 건 이번이 그룹 통산 7번째에 달합니다. 이번 1위로 스트레이키즈는 1956년 3월 시작된 빌보드 역사 이래 70년 역사를 통틀어 해당 차트에 7개 앨범을 연속 1위에 진입시킨 첫 아티스트가 됐습니다. 전 세계 최초입니다. 스트레이키즈는 2022년 미니 앨범 Ordinary로 빌보드 200 첫 1위에 올랐습니다. 이후 Maxitant, 5 Star, Rockstar, 8, Squeeze Up Keep Tape, Hop까지 6작품을 연속으로 해당 차트에 1위를 차지했습니다. 빌보드 206 연속 1위는 스트레이키즈 말고도 방탄소년단, 린킨파크, 데이브 매튜스 밴드 이렇게 2000년대 이후 빌보드 200에서 가장 많은 1위를 차지한 그룹으로 명단에 올렸는데요. 이제는 스트레이키즈가 카르마로 7연속 1위를 달성하며 이 부문의 단독 1위 최초로 올랐다.
스트레이키즈의 열풍은 정말 대단합니다. 유럽에서도 선풍적인 인기인데요. 카르마는 영국 오피셜 차트에서도 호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최신 오피셜 앨범 차트 톱 100에 자체 최고 순위인 22위를 기록했습니다. 또 프랑스 음반협회가 발표한 최신 톱 앨범 차트에서도 1위, 독일 오피셜 톱 100 앨범 차트에서도 1위, 네덜란드 톱 100 앨범 차트 3위, 스웨덴 톱 60 앨범 차트, 스웨덴 톱 60이죠. 60 앨범 차트 3위, 호주 아리아 톱 50, 톱 50 앨범 차트 4위, 뉴질랜드 오피셜 아오테아로아 톱 40 앨범 차트 7위. 전 세계적으로 여러 음악 차트에서 스트레이키즈의 존재감이 빛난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